찬송 부르겠습니다. 317장입니다. 찬송가 317장 부르겠습니다. 내 주 예수 주신 은혜 한없건만 내 주 앞에 이 적은 것 다 드리니 주 예수여 내 정성을 받으소서. 주 날 위해 보배로운 피 흘리사 그 귀하신 생명까지 다 주시니 내 천한 몸 이 생명을 왜 아끼랴. 주 예수께 빚진 것이 한없건만 나 주 위에 드린 것은 참 적으니 주 예수여 너그럽게 보옵소서. 주 날 위해 십자가에 피 흘리신 주 예수의 은혜로서 인치시고 내 모든 것 주 예수여 삼으소서. 주 날 위해 그 귀하신 몸 버리사 이 내 몸을 피값으로 사셨으니 이 생명도 주 예수께 바칩니다. 할렐루야.
320장 부르겠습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내게 부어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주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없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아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거룩한 자리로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엎드려 하나님 앞에 경배와 찬양을 바치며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으로 임하여 저와 사랑하는 성도들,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들 다 기억하시고 신령한 은혜와 땅에 기름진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사는 동안 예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통치를 선포하며 하나님의 복받아 승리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억압받는 중국 땅과 전쟁터와 재난의 현장과 온 세계에 흩어져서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과 신실한 주의 종들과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들을 기억해 주시고 그 가정을 지켜주시고 선교의 현장에 복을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신령한 은혜를 주시며 필요한 물질과 인재를 붙여주시고 하나님께서 늘 동행하시며 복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저희들이 말씀을 나눕니다. 주의 성령께서 뜨겁게 역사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이사야 12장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길으리로다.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을 높이 하라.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이를 온 땅이 알게 할지어다. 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온의 주민아 소리 높여 부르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너희 중에서 크심이니라 할 것이니라. 아멘. 이사야 12장은 감사장입니다. 남은 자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기뻐할 것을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바로 이날은 구원이 이루어지는 날이고 포로가 돌아오는 날입니다. 두려움은 사라지고 영원한 기쁨이 충만한 거죠. 온 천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것입니다. 왜냐고 하면 자기 백성을 자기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큰 기적을 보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바벨론이 아무런 대가도 없이 이스라엘 백성을 자기 고국으로 돌아가라고 허락하는 것은 인류 역사에 두 번 다시 일어나지 않을 그런 일입니다.
더구나 외국 땅에 잡혀가서 70년이 지났는데 언어를 잃지 아니하고 역사도 잃지 않고 종교도 잃지 아니하고 그 모습 그대로 돌아온다는 것은 기적에 가까운 거죠. 그래서 이사야 41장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외국의 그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오는 것을 왕이 자기 백성을 이끌고 광야를 횡단하여 예루살렘에 돌아오는 것이다. 그렇게 풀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위대한 사건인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감사해야 될 이유는 이런요. 5절 말씀이 말하는 것처럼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그렇게 말합니다. 극히 아름다운 일. 그 백성을 돌아오게 하신 것입니다. 온 세상을 하나님의 뜻대로 창조하셨고 세상 만민이 하나님의 뜻대로 나게 하셨고 그리고 온 세상의 역사, 모든 민족의 역사, 개인의 삶이 하나님의 뜻대로 진행되어집니다. 바로 그 중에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로 잡혀갔던 것이며 70년이 지나니까 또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것을 지극히 아름다운 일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다 아름다운 줄로 믿습니다. 그게 뭐 추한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인간은 아름다운 일인 것처럼 하더라도 추합니다. 그렇게 이웃돕기 성금을 내고 그러지만 그 이웃돕기 성금이 얼마나 나쁜 방식으로 쓰여지는지 알면 우리가 깜짝 놀랄 겁니다. 우리가 많은 구호단체가 있어가지고 구호단체에 뭐 전화를 걸어갖고 돈을 냅니다만 그 돈들이 구호단체에서 그 구호를 위해서 다 쓰여지는 것이 아니거든요. 인간은 좋은 일을 하면서 추하게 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일을 창조에 맞게끔 하나님의 선하신 성품에 맞게끔 아름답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아름답게 하시고 앞으로도 아름답게 하실 겁니다. 의사의 일이 얼마나 훌륭합니까? 죽어가는 생명을 살리는 일이니까요. 그런데 지금 의사는 어떻습니까? 그 아름다운 일을 아주 추하게 하고 있잖아요. 자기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 가지고 사람이 죽어나가든지 뭐 아무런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그 119 차 안에 들어 앉아가지고 이 병원 다니고 저 병원 다니다가 결국 죽는 사람이 한둘입니까? 인간이 하는 일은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아름다울 수밖에 없죠. 약속대로 그 백성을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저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 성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죽음과 저주와 그 심판에서 건져내셨고 그리고 영생하도록 천국으로 데려가시고 혹시 이 땅에서 죄를 짓고 넘어질지라도 하나님은 또다시 회개케 하시고 돌아오게 하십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품을 떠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다른 종교에 빠지는 사람도 있고요. 그래도 다시 회개할 기회를 주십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 하나라도 잃어버리지 아니하였나이다라고 분명히 기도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예수님은 모든 성도들의 구원을 책임지시는 줄로 믿습니다. 인간은 냉소주의입니다.
그 마음이 움직이지 않으면 안 합니다. 얼마나 요즘 젊은 부모들이 냉혹합니까? 자기 자식을 지극히 사랑하는 부모들이 뭐 대부분입니다만 어떤 부모들은요, 그 자식을 죽는 데 내어놓잖아요. 돌아눕지도 못하는 애를 옆으로 뉘어놓고는 말입니다. 젖병 물려놓고 엄마는 가가지고 밤새도록 게임하고 오고 그러니까 죽어 있어요. 이런 비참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인간이 하는 일은 이렇게 냉소적입니다. 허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사랑에서 비롯되어졌고 우리를 끝없이 사랑하시며 우리가 부족하더라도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어떤 분입니까? 1절 말씀에 보니까 내게 노하셨사오나 그랬습니다. 내게 노하셨사오나. 그렇잖아요. 우리가 예수 믿지 않을 때 우상을 숭배할 때 온갖 더러운 것들을 따라갈 때 하나님 우리에게 노하셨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노하셨기 때문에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게 하시는 겁니다. 바벨론이 느부갓네살 왕이 세 차례에 걸쳐서 침략을 하고 그 군대 장관 느부사라단이 한 번 더 쳐들어옵니다. 그래가지고 정말 이스라엘 역사는 초토화되어집니다. 완전히 진흙탕이 되어지죠. 하나님이 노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 진노에서 돌아서셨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하나님은 진노에서 돌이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상을 숭배하고 뭐 고사 지내고 제사 지내고 막 온갖 더러운 일을 다 했잖아요. 그러나 그 모든 일들을 묻지를 않으십니다. 등 뒤에 던져버리셨다. 돈이 서에서 먼 것처럼 죄가를 그렇게 멀리 버리셨다. 우리 죄가를 기억도 안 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은혜를 힘입어서 오늘 새벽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그럽니다. 그러십니다. 나를 안위하시오니. 전에는 진노하셨는데 이제는 진노에서 돌이키시고 나를 안위하신다. 나를 안전하게 보호하시고 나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사랑해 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감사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감사가 무엇에 대한 감사입니까? 결국 구원에 대한 감사입니다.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 걸 생각하니까 견딜 수 없이 감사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정말 내 죄를 짊어지고 지옥 형벌에 떨어져야 마땅한데 하나님께서 그 죄에서 돌이키게 해주셨으니까요. 뭐 내가 내 죄를 짊어지고 지옥에 떨어진들 내가 할 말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요. 누차 말씀드립니다만 마지막 심판이라고 하는 게 너는 지옥 이런 심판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마지막 심판, 빛이신 예수님, 빛이신 하나님께서 그 진리의 빛을 우리 속에 비추시면요, 우리 속에 있는 모든 죄가 다 드러나 버립니다. 모든 죄가 다 살아납니다. 그때 내 입으로 내 죄를 토설하리라고 말했잖아요. 그리고 나는 내 발로 걸어서 지옥 가는 겁니다.
갈 데가 없습니다. 그 죄를 짊어지고요. 근데 거기를 면하게 해주신 거 아닙니까 지금? 오늘이라도 우리가 육신의 장막을 떠나면 하나님 나라에서 편히 쉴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실 그 장례식에 가서 슬픈 노래 부를 거 없습니다. 행진곡 불러야 됩니다. 감사해야 되고요. 장례식은 죽음을 뭐 이렇게 서로 나누는 자리, 슬픔을 나누는 자리입니다만, 그러나 그 속에 뭐가 들어있습니까? 기쁨이 들어있잖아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마지막 소망을 이루는 그 행진이 들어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품에 안기는, 이 땅을 힘겹게 살아오다가 하나님 품에 들어가는 그 마지막 소망의 관문을 여는 것이 그게 바로 죽음 장례식 아닙니까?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불평할 게 없습니다. 구원을 생각하면 감사할 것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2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그 하나님이 구원이시라 그렇게 말합니다. 나의 구원이시라. 그리고 또 2절 마지막 부분에서 뭐라 그럽니까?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 나의 구원이시라는 얘기를 두 번이나 반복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게 너무 감사하거든요. 하나님께 구원받는 것이 골매번 생각해도 감사하고 너무 고마운 겁니다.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니. 막 전에는 하나님이 두려웠잖아요. 무서웠잖아요. 근데 이제 두려움이 없으니 그 마귀를 섬기는 건 그 공포거든요. 그 마귀를 숭배하고 막 그 점을 쳐야 되고 굿을 해야 되고 전부 공포입니다. 두려움이죠. 두려움으로 꽉 찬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는 두려움이 없는 겁니다. 아주 신뢰하고 하나님께 그 힘이 하나님이 나에게 힘이 되시고 나는 노래를 하나님 앞에 바치고 이런 거죠. 점쟁이가 노래 부릅니까? 굿하는 무당이 뭐 노래 부릅니까? 노래하는 무당도 있습니다만요. 드물게 있죠. 그러니까 전부 다 신을 부르는 무당 노래죠. 감사해가지고 기뻐해가지고 구원받는 게 너무 하나님 앞에 말할 수 없이 감사하니까 말입니다. 찬양을 드리는 거죠. 기쁨으로 노래하는 겁니다. 이제 우리 가슴에 가득 찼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3절에 보니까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을 들여서 물을 기르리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을 들여서 물을 기르리로다. 우물 들여서 구원의 우물 들여. 하나님의 구원이 전파되는 곳이 한두 곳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강물처럼 흘려보내는 교회가 지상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전도하는 전도자는 또 얼마나 많습니까? 이 전부 다 구원의 우물들입니다. 이 구원의 우물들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구원의 우물들을 통해서 십자가의 보혈이 강물처럼 흘러가는 줄로 믿습니다. 이 긍휼입니다. 구원은 긍휼에 기초하고 있는 거죠. 사람도 긍휼을 베풀면은 그 기분이 좋은 겁니다. 누가 나한테 긍휼을 베풀어주고 누가 나한테 칭찬해주고 그런 기분 좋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시고 긍휼을 베푸셔가지고 지옥의 형벌을 면하게 해주셨는데요. 이 땅에 사는 동안 눈동자처럼 지켜주시는데요. 우리가 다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해서 그렇지 살아서 숨쉬는 순간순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불평과 불만이 많습니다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있는 겁니다. 그걸 우리가 다 깨닫지 못할 뿐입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어떻게 감사합니까? 5절에 보니까 찬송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찬송하는 겁니다. 또 기뻐하는 겁니다. 찬송하고 기뻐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이 더군다나 이 12장은 평안할 때 하는 게 아니라 시련 중에 드리는 감사입니다. 이게요. 그 시련 중에. 지금 이사야가 이사야 12장을 쓸 이때요. 그 나라 전체가 위기에 처해 있잖아요. 나라 전체가요. 나라 전체가 고난에 처해 있는데 지금 여기는 감사로 가득 차 있거든요. 시련 중에 드리는 감사입니다. 우리가 시험이 왔더라도요, 몸이 아프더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는 멈추지 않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대학병원에서 액화산소를 한 달 동안 쓰면 100만 원이 넘는다 그러네요. 뭐 병원마다 다르겠습니다만요. 근데 그게 그 보험이 적용된 가격이거든요. 그러니까 최소한의 가격이 한 달 동안 액화산소를 마시는데 100만 원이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요, 산소 마시는데 아무런 돈도 안 내잖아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산소를 마시는 그 값에다 대고 산소를 마시가지고 하시잖아요. 산소 없으면 죽으니까요. 산소를 하루 종일 1년 내내 마시는데 그 마시는 산소 값을 조금만 지불하도록 청구서를 내신다면 우리가 얼마나 많은 돈을 1년 내내 내야 되겠습니까? 이게 전부 다 공짜예요. 이런 걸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데 감사한 생각도 안 드는 거죠. 산소값이 비싸요, 여러분. 정말 비쌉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약간의 이익만 보시기 위해 가지고 사용료를 우리한테 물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그것뿐입니까? 우리 매월 전기를 몇만 원 이상씩 냅니다. 교회는 막 몇십만 원 냅니다. 그런데 전기와는 비교할 수 없는 높은 품질의 태양빛을 말입니다. 낮 동안 계속하여 비춰주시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 감사를 모르죠. 만약에 그 태양빛을 비춰주시는 그 사용료, 우리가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 태양빛에 대한 사용료를 약간만 하나님이 우리한테 물리면요, 난리가 날 겁니다. 만약에 그 한전에서 말입니다. 우리 교회에 아니면 우리 개인들에게 1년간만 전기요금을 면제해 주면요, 코가 땅에 닿도록 절할 겁니다. 막 우리 교회에 1년 동안만 전기요금을 면제해 준다면 저도 전화할 거예요. 고맙다고. 근데 우리는 전기와 비교할 수 없는 품질의 햇볕을 날마다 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감사하다는 말도 잘 안 하거든요. 뭔가 내게 이익이 생겨야 감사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감사를 일상생활을 돌아보면 자꾸 감사해야 됩니다. 이 서양에 가보면 우리하고 좀 사는 게 좀 다릅니다. 가다가 이렇게 스치기만 해도 I'm sorry 그럽니다. I'm sorry.
우리는 가다 부딪혀도 그냥 막 한번 히트 쳐다보고 말잖아요. 그래서 서양 사람은 스치기만 해도 미안합니다 그래요. 우리하고 다르죠. 어떤 사람은 반석에서 생수가 솟아 나와도 감사하지 않는데 어떤 사람은 자기 목구멍으로 물 한 모금만 삼켜도 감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두 다리로 건강하게 다니는데도 감사하지 않는데 어떤 사람은 지팡이를 짚고라도 몇 걸음이라도 걸어보았으면 하는 게 소원인 사람도 한둘이 아니죠. 우리가 너무 많은 은혜를 누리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이 은혜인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많이 감사하고 더 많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더 많이 기쁨의 찬송을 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죽음과 저주와 지옥의 심판에서 구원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따뜻한 태양빛을 주시고 맑은 공기를 주시고 산소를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 손 안에서 안전하게 보호받고 여러 가지 재난과 재앙에서 우리를 지켜주신 그 은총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횡행하는 여러 가지 질병과 전염병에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저희를 하나님의 가슴에 품어주신 그 은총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따뜻한 가정을 주시고 부모님들의 사랑과 돌보심을 받게 하시고 또 자녀들을 기르며 살아가도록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를 사랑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복음이 전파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십자가의 강물이 흘러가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생수의 강물이 흘러가는 교회가 되게 해주셨으니 감사합니다. 교회에서 생명력이 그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말씀의 권세가 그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교회는 부흥하는 큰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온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복 주시니 감사합니다. 가정마다 함께 하시며 가정마다 역사하시고 도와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더 많이 감사하며 기뻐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귀한 성도들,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도 주님께서 기도의 새 힘과 능력을 부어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저희들을 주 앞으로 불러주셨으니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하시고 우리 예배를 기뻐 받으시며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를 간구히 원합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복잡한 생각을 가질 때가 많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